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쌍용 더 플래티넘 범어 오피스텔 세대 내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서향으로 복개천 view가 나오는 세대입니다. 현재는 여기 보시면 쌍용 외부의 road view를 보고 계시는데요. 쌍용 외부의 로드 쪽으로는 상가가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학원가도 잘 되어 있고요. 초등학원가는 여긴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혼자서도 학원을 잘 갈 수 있는 그런 입지이고요. 범어 푸르지오와 마주하고 있어서 두 개 다 주상복합 상가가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라면 굉장히 편하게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호선 역세권 걸어서 5분 안쪽에 있고요. 달구벌 대로와 동대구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모든 방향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범어역 주변으로는 대형 학원, 관공서, 금융, 병원 모든 인프라들이 다 몰려있기 때문에 대구 최고의 입지이죠. 외부에서 보면 건물의 웅장함과 도색도 예쁘게 잘 나왔고요. 내부에 로비에 들어갔을 때 안쪽 공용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1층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측면으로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복도에 은은한 조명과 불투명 창문이 크게 있기 때문에 복도 공간이 굉장히 쾌적한 느낌이 있고요. 오피스텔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여기 두 대 있어요.
엘리베이터 내부 공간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고요. 한 층에 세 세대가 살고 있는 구조고요. 복도 공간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 보행하기에도 편하겠습니다. 이제 세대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양옆으로 있다 보니 신발장 공간이 넉넉합니다. 복도에 들어오시면 안방이 제일 안쪽에 배치되어 있고 그 다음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고 거실, 주방이 맞통풍이 치는 그능 판상형 구조입니다. 인테리어 색감은 화이트와 아이보리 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천장에도 약간 은은한 조명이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따뜻하면서 온화한 느낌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작지 않고요. 아트월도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진 느낌이 나고요. 거실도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없고 거실 창도 굉장히 넓게 빠져서 외부의 시야가 잘 보입니다. view도 보시면 앞에 확 트인 느낌이 있고요. 복개천까지도 다 보이고 옆쪽으로 화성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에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쾌적한 느낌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용하고요. 쾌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는 부분에도 이면창이 두 개씩이나 있기 때문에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채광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사이즈도 작지 않고요. 쿡탑이 기본 베이스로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사이즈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괜찮습니다. 주방의 측면이나 상판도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진 이미지가 있고요. 냉장고장 옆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고 수납 공간 옆에 이렇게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 배치하시면 되고요. 세탁기 위에 건조기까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파트 25평이라 해도 무방하고요. 거실이나 주방 공간들이 작지 않아 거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작은 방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방의 사이즈도 보통 25평 작은 방보다는 작은 느낌은 없어요. 25평의 작은 방 사이즈와 비슷하고요. 욕실도 욕조가 있는 구조라 편리하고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두 번째 작은 방도 보시면 작은 방에서의 view도 굉장히 괜찮고요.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고요. 매수하실 분들은 현재가 적기인 것 같습니다. 매수하실 분들 전화주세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앞베란다가 있고요. 앞베란다 앞쪽으로 전망도 괜찮고요. 안방 옆쪽에 화장실과 마주하여 화장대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작지 않고 도기 브랜드도 게린 거라서 괜찮아 보입니다.
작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오피스텔 84타입 본 소감은 아파트 25평과 비교했을 때도 답답하지 않고요. 사이즈가 어쩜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view도 전망도 확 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망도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집 분위기가 화이트 톤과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밝고 채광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집 전세 가능하고요. 풀 에어컨 되어 있고 최대한 조건 잘 맞춰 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남은 8월 더위 잘 이겨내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